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 유튜버 타임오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바로 이티에프와 이티엔에 관한 영상입니다. 자, 요즘 이티에프, 이티엔 너무 투자해버렸더니 정말 재미가 없네요. 주식하는 기분이 안 듭니다. 자, 그래도 타임오션의 주식극장은 연중무휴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주식장 너무 재미없었습니다. 그래도 일단 오늘 매매한 종목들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진매트릭스랑 제일약품은 수익률도 작고 수익금도 되게 작네요. 그냥 재미삼아 할 게 없어가지고 매매해봤습니다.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오늘 케이피에스 어제 하한가 간 종목이죠. 어제 하한가 간 종목인데 매수할 타이밍이 조금 생겨가지고 사만 삼천백 원에 한 백오십만 원치 매수를 한 상태였네요. 그리고 나서 분할로 매도를 했습니다. 자, 한번 분봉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사만 삼천백 원에 샀죠. 아침에 거의 오전에 시작하자마자 샀습니다. 시가에 잡을까 말까 생각하다가 더 빠지면 사야지 하고 기다렸는데 아, 안 오겠다 싶었는데 오더라고요. 사만 삼천백 원에 딱 체결이 됐습니다. 아마 분할로 그냥 사만 삼천삼백 원? 사만 이천팔백 원쯤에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한 상태였는데요. 아마 제가 딱 사자마자 브이아이가 걸려버렸어요. 이렇게 일 분봉으로 보시면 여기, 여기 브이아이가 걸렸는데 뭐 표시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는 접어두고 브이아이 딱 걸렸다가 브이아이 풀리자마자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 저가 찍고 쭉 바로 반등해버렸습니다. 여기서 저는 매도가가 사만 오천오십 원이어가지고 어디서 팔았는지 한번 보죠. 와따, 저 요새 매도를 정말 너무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매수는 잘하는데 이것도 분할 매도를 한 상태거든요. 분할 매도 한 상태인데 이 정도지. 아, 대충 그냥 한 번에 다 팔아버렸으면 수익도 적고 수익률도 적고 굉장히 스트레스 받았을 것 같네요. 아무튼 팔자마자 여러분 붕 날아갔습니다. 여러분 어디까지? 오만 원까지 가버렸네요. 오만 원까지. 진짜 마우스 클릭 한 일 분만 참았어도 수익률이 폭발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있나요? 보내줬습니다. 자, 근데 오늘 핫한 종목이죠. 자, 일단 또 오늘 매매는 뭐 했냐면 요렇게 지금 신한, 신한 둘 다 보이죠? 아, 진짜 요즘 이티에프랑 이티엔에 미쳐버릴 것 같아요. 자, 현재 보유 종목입니다. 네, 길게 봐야겠죠. 아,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신한 인버스, WTI 원유 선물 두 배, 신한 인버스 선물 이티엔 두 배짜리, 천연가스 이티엔 레버리지네요. 자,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까지.
요거 두 개는 같은 종목이고 현금 신용 매수한 상태입니다. 요즘 왜 이렇게 많이 이티엔이랑 이티에프만 매수를 할까요? 그것도 비중 요거는 그래도 은이랑 천연가스는 비중을 조금 적게 들어간 상태입니다. 아, 더블유티아이도 적게 들어간 상태네요. 한때 WTI 레버리지를 강력하게 외쳤는데 이제는 인버스 타버렸습니다. 왜냐? 인버스도 거의 최저가에 들어왔기 때문이죠. 지금 강하게 보고 있는 두 종목이 있는데 요 WTI 원유 두 배짜리 인버스고요. 이것도 이제 곱버스라고 해야 되나요? 곱버스 굉장히 많죠. 이제 어딜 가나 붙여도 곱버스입니다, 여러분. 더블유티아이도 곱버스고 은도 곱버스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KODEX KODEX 이백 선물 인버스 곱버스 여기 있네요. 요것도 곱버스인데 얘는 뭐 주가가 살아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얘 지금 살아있나요? 가만히 잘 가고 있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는데 갈락하는데 산을 하나 뚝 하나 만들어 버리고 가버렸네요. 지금 여기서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인버스. 아, 곱버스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이제 여러분 이름 다시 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좀만 시간 지나봐요. WTI 곱버스도 바로 몰려들 겁니다. 그 다음에 은도 마찬가지겠어요. 자, 은은, 은 곱버스는 많이 몰려들지 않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WTI 인버스 곱버스짜리 요거는 아마 몰려들 것 같습니다. 현재 사천이백팔십 원에 매수한 상태고요. 현재 지금 현재 미국 선물시장에서 더블유티아이가 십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요건 하락이 나올 거예요. 자, 어느 정도 되면 추가 매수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제가 들어간 이유는 오천구십 원이 저가였는데 저가에서 좀 많이 빠졌길래 시가에 매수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아마 사천 원이 뚫리면 한 번 더 추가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참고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인버스 여기 더블유티아이까지 오늘 살펴봤는데요. 지금 관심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녹십자 웰빙부터 오늘 여기 국동까지, 그리고 오늘 종, 오늘 오른 종목들 샘표 식품부터 동양까지 상한가 굉장히 많이 갔어요. 아, 이게 무슨 장입니까 도대체? 관종이 지금 넘쳐 흘러가고 있습니다. 너무 많아요. 관종이 지금 감당이 안 될 정도로. 한번 투매가 나오면 여러분 다 매수 체결될 겁니다. 여러분 한번 투매는 언젠가는 한번 나오게 돼 있어요. 일단 관심 종목이 이렇게 많은 걸 보면 일단 투매가 나오긴 나오더라도 큰 하락은 빠르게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여러분 주가가 대부분 안정권 궤도에 들었습니다. 자, 주가가 거의 안정적으로 접어들긴 했는데 전 조금 많이 씁쓸하네요. 뭔가 이때부터 천칠백 언저리부터 한번 쌍바닥이 한번 나오고 반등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바로 반등을 해버렸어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코스닥도 알죠? 내일 한번 칠백 찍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제 든 생각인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칠백 가볍게 찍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칠백을 찍더라도 칠백에서 바로 빠져버릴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칠백을 가뿐하게 사뿐히 넘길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조금 반대로 흘러가지 않을까. 이제는 한번, 이제는 하락을 조심스럽게, 더 조심스럽게, 자, 이제는 하락을 한번 외쳐도 이제 조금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X자 눌러주고요. 일단은 비중 찍을 종목들 녹십자 웰빙, 알테오젠, 그리고 두산 퓨얼셀, 오픈베이스까지 딱 네 종목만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지금 많은 종목들이 일 분기 실적을 내면서 주가 탄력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 개별 호재라고 찍혀있는 종목들도 지금 뭐 분기 실적만으로 올라간 종목들도 되게 많은데, 일단 코로나 여파는 이 분기에 조금 많이 반영이 되겠죠. 자, 일 분기 이렇게 호실적이 많이 나온 상황에서 이 분기 때 아마 실적이 많이 악화되지 않을까요? 그 즈음 해가지고 주가 방향이 정말 궁금하네요. 어떻게 될지 잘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라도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타임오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